손가락, 엄지손가락 존나 아파.
어, 어떡해. 아, 히바나 뺏겼어. 아이씨. 간다.
됐다.
잉. 잉, 잉, 잉. 어. 음. 내가 여기서 시끄러우면 니한테 맞을 것 같아.
빰빰 빰빰빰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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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 빰빰 빰빰빰 빰빰 빰빰 빰빰.
야야야. 야, 아저씨. 야야야. 야.
뭐요?
저거 죽으면, 저거 사과 먹고 죽으면 다시 리셋돼?
어?
사과 먹고 죽으면 리셋돼?
님 인터넷 병신.
응?
빰빰 빰빰 빰빰빰 빰빰 빰빰빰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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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겜.
갓게임.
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.
빰빰 뿜뿜뿜뿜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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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 이 새끼 점프해. 그타. 아씨, 떨어졌어. 감 잡아서.
A bomb has been located.
아, 엘리베이터 타는 게 너무 어려운데?
Located a bomb. Location and plant the defuser.
무성이 이 스테이지라고 생각했을까? 역시 재능충은 무서워. 근데 이거에 재능 없어도 되는데. 원래 이런 거에 재능 있으면 왜 안 되는 거야? 됐다. 아. 앞으로 가지 마!
Rolling out.
Position. Defend it from enemy.
Ready for breach.
45 seconds left. 30 seconds remaining in bomb defusal.
하. 진짜 더 디비전. 나 존나 느리네, 씨. 디비전 PTS는 뭘까?
15 seconds remaining.
빰빰 빰빰빰 빰빰 빰빰빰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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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
5 seconds left until the bomb. Move to another bomb and defuse it. Defuser acquired. Move to bomb location and defuse the device.
빰빰 빰빰 빰 빰빰. 아우, 내 심장.
아, 빡종 씨.
안 해? 왜 안 해? 아, 왜 안 해? 맞아? 왜 안 해? 왜 안 해? 왜 안 해?
왜 해야 되지? 왜 해야 되지? 이 짱게임 너무한 게. 깼던 거나 연습하자.
Defuser planted. Protected from enemy action.
컨트롤 늘리는 거야. 님 보고 있음 내 거?
응? 지금 안 보고 있어.
어?
야, 볼까?
내가 너한테 보여주려 했던 건 이거였어. 내가 꼭 이걸 해야 되나? 빰빰빰 빰빰 빰빰빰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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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. 그냥 human rocket 자체 펄스 자체가 삭제하자.
Mission successful. Bomb defused.
아이고, 허리야. 와, 바로 앞에 터졌네, 수류탄. 조질 뻔했다.
내가 좋은 생각이 떠올라가지고.
왜? 불안한데?